됐다. 안녕하십니까, 붕어에 미치다 박동우입니다. 저는 추석 연휴를 바로 앞두고 서산에 조금 작은 저수지에 나왔습니다. 제가 어제 도착해서 하루 낚시를 해봤는데 큰 붕어는 못 잡았어요. 제일 커도 저는 8치 그 정도밖에 못 잡았는데, 어제는 이 포인트가 아니라 그냥 완전 맹탕인 자리에서 낚시를 했었거든요. 그 분위기가 너무 안 나서 제가 좀 둘러보는데 이쪽 포인트가 너무 예뻐 보여서 제가 좌대를 가지고 좀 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서 보니까 왼쪽으로는 부들, 오른쪽으로는 떼짱인데요. 전체적으로 수심은 한 80에서 한 1m 20 정도까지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심이에요. 제가 80에서 120 사이를 제일 좋아하거든요, 낚시하면서. 그리고 이제 가을 하면은 생각나는 게 이제 부들밭 낚시, 그 다음 새우 낚시. 오늘은 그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왼쪽에 부들 벽 따라서 새우 미끼를 쓸 거고요. 그다음에 오른쪽에 떼짱 쪽도 마찬가지로 해가 지면 전부 다 올 새우로만 갈 겁니다. 지금은 제가 이제 지렁이하고 옥수수를 넣어보니까 작은 사이즈들 붕어들이 대들더라고요. 자, 이곳은 외래어종이 없는 곳이라 한 7치, 8치 이런 정도쯤에 붕어를 낚아내다가 운이 좋으면 월척급 붕어, 그리고 더 좋으면 뭐 한 35 이상급 정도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곳인데, 낚시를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6시인데 이제 거의 찌부를 밝혀야 될 것 같아요. 해가 거의 넘어가기 바로 직전이에요. 그리고 요새는 워낙 일교차가 커서 낮에는 덥다가 올라온다 올라온다. 아이고, 잔챙이 같아.
낮에는 덥다가도 딱 해만 지면 꽤 썰렁해지더라고요. 온도가 뭐 한 15도, 16도 정도쯤 되니까 밤에는 방안을 잘 해야 낚시를 할 수 있을 정도예요. 이런 토종터들은 또 아직 초저녁이고 잔챙이들이 건드리는 데들은요, 가급적이면 새우를 손상시키지 않고 끼는 게 좋아요. 손상시키지 않고, 붕어가 보니까 입이 굉장히 크더라고요. 잡어들이 많이 그러신다. 올라온다. 3번. 걸었어. 빠가사리 같아. 근데 아닌가? 7치도 안 되는 것이 요만한 것이 나왔어요. <laughs> 바로 살려주도록 할게요. 6번대 한번 빼봐야 될 것 같아. 건드리다가 안 건드리. 야, 오른쪽 2번! 걸었어! 걸었어! 좋아. 야, 잘 밀어 올렸네. 야. <laughs> 아이고, 이제 해봐야 그래도 8치네. 오른쪽 2번에 새우 미끼에. 아우, 진짜 부드럽게 싹 올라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딱 8치밖에 안 되는 거. 얼른 조명 끄고. 그래. <laughs> 짧은데, 짧은데, 짧은데. 참붕어에, 와, 가져 들어간다. 걸었어. 걸었어. 아, 씨. 아, 좋아. 와. 으흐. 와. 이게 참붕어에 나왔는데요. 크진 않아도 찌를 딱 올렸다가 제가 일부러 또 조금 봤더니 싹 가지고 들어가더라고요. 야. <laughs> 제일 짧은데 이사 때. 근데 사이즈는 안 크네요. 사이즈는 안 큰데, 야, 입질은 좋았어요. 입질도 좋고 가져가는 것도 좋고. <laughs> 참붕어에 나온 놈입니다. 아, 아직은 일단은 얘는 망했나 보다. 거의 9시 가까이 되니까. 4번, 5번, 5번 걸었어. 우와. <laughs> 아휴. 연달아서 나오는데 사이즈가 다 고만하네요. 얘도 힘은 엄청 좋네. 왼쪽에 1번, 왼쪽에 1번. 아, 야, 저거 아주 크진 않아도 그래도 사이즈 조금 될 것 같아. 걸었어. 와, 와, 야, 와. 봐봐, 내가 아주 크진 않아도 사이즈 좀 된다 그랬잖아, 이거. 내 예상에 얘가 수몰나무 쪽으로 완전 막 달릴 것 같아서 그냥 강제 집행해버렸어요. 야, 월척은 넘네 그래도. <laughs> 한 30.5 나오네, 30.5. 아, 아주 크진 않아도 턱걸이 월척 한 마리. 제일 얕은데 왼쪽에 1번에서 했습니다. 아, 야, 저 6번 건드린다. 그거 엄청 자른 건가 봐. 걸었어. 거봐, 이거 엄청 자른 거야, 이거. 딱 벌써 입질하는 게 새우, 같은 새우라도 딱 자러. 입질하는 폼이. 바로 살려줄게요. 아직 이런 게 나오냐. 한밤중에. 이게 큰 놈들은 이 새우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먹어요. 이 새우도 그렇고 참붕어도 그렇고 실제 보면은 붕어가 되게 공격적으로 먹거든요. 그래서 이 작은 예신이라도 이 붕어의 힘이, 사이즈가 크면 힘이 딱 느껴져요. 근데 사이즈가 작은 애들은 그런 게 느껴지지 않아요. 같은 새우나 참붕어에 같이 이렇게 예신을 해도 뭐 다른 거보다도 훨씬 더 이 기본적으로 예신하고 본신 올라오는 게 사이즈 구별이 바로 잘 돼요. 특히 생미끼들은. 그래, 떨어져라, 떨어져. 맨바닥으로. 6번 옆으로 살살 밀고 간다. 6번, 6번. 올라와. 좀 더, 좀 더, 또 올라와. 걸었어. 걸었어. <laughs> 막 날라온다, 막 날라와. 야, 몇 시간 만에. 아주 큰 놈은 아닌데. <laughs> 아이고, 몇 시간 만에 그래도 한 마리가. 찌를 많이, 많이 올리진 않았는데, 지금 한 12시 반 됐으니까 한 2시간 반 만에. 아이고, 이거 한 7시 정도쯤 되는 조만한 놈이 한 마리 나왔어요. 바로 살려줄게요. 최고는 높은데. 그자. 4번. 4번, 4번, 4번 올라온다. 4번, 4번. 걸었어. 걸었는데 어휴, 막 애들 막 점프 뜨고 날라오고 막. 아이고. 아이고, 진짜 이거 새벽 1시가 다 돼서 어쩌다 한 마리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나오냐. 아, 참. 아이고, 요만한 것들이. <laughs> 새벽 1시가 다 돼서 요만한 것들이 나와요. 오른쪽 1번. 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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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 걸었다. 걸었어. 걸었어. 우와. 넘어와라. 우와, 좋아. 우와. 이야. 허리 끄면 되겠다. 잘 걸렸나? 보자. 야, 웬 새벽에 바람이 이렇게 터지냐? 우와, 붕어 좋아.
<laughs> 한참 난리치네. 으쌰, 으쌰. 가만히 있어라. 야, 이야. 드디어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야, 이거 30한 4, 5 정도 될래나요? 붕어 진짜 예쁘게 생겼네. 와, 그래도 제일 오른쪽 때 1번 대에서 저 떼짱 넘겨가지고 가지고 들어왔어요. 와, 야, 붕어 잘 뽑아 올렸다. 가만히 있어봐. 한번 보자. 30, 34. 아, 34 나오네, 딱. 이게 35. 야, 34짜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야, 한동안 바람만 불고 또 엄청 춥고 안 나오다가 그래도 새우미끼 잘생긴 놈 하나 나왔어요. 야, <laughs> 끝내주네. 아주 아주 붕어들이 파이팅이 끝내줘요. 아, 잘생겼죠? 아, 네, 한번 들어가 봐라. 으쌰. 더도 말고 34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다 계속 얘기했는데. 어? 걸었어, 또 걸었어, 연달아서. 자라, 근데. 날라오네, 날라와. 저기서 떼짱을 넘겨갖고 와야 돼서 <laughs> 막 잡아당겼더니, 아이고, 이게 지금 새벽 1시 반이 넘었는데 이런 게 다 나오냐. 이 늦은 시간에 바로 가라. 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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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 걸었어. 우와, 가물치다, 가물치. 아, 여기에 저기가 있어. 목줄이 끊어졌네. 가물치라서 목줄이 끊어졌을 거야, 이거는. 와, 여기가 1번하고 2번 중간에 저희가 있어요. <laughs> 수물 나뭇가지들이 있어갖고 고기를 무조건 넘겨와야 되거든. 안 그러면 밑에서 다 걸리거든요. 그래갖고 뭐 그냥 갖다 댔는데 가물치예요, 가물치. 한 5, 60cm 정도쯤 되는 가물치였는데 뭐 보였을래나? 왼쪽 오른쪽 한 두 번 정도 뛰더니 가물치가 이빨이 날카로우니까 목줄이 그냥 날아갔어요.
날라갔습니다. 아, 걸었어. 아따, 난리네 이거. <laughs> 오마이, 크지도 않은 애가 완전 난리 난리. 아이고, 가라. 야, 근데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한 새벽 한 3시 넘어가니까 이제 입질이 들어오는데 새우를 제가 거의 다 썼어요. 새우를 꽤 많이 준비했는데도 계속 미끼를 갈아주고 낚시를 하다 보니까 다 썼어요. 그래서 제가 중간에 조금 잡았는데 그 잡은 것도 거의 다 써서, 야, 일단 이거는 다시 참붕어. 야, 아까 가물치 점프 진짜 멋있게 뜨던데. <laughs> 오케이. 그 다음에 이거는 마지막 새우를 잘 좀 껴봐야겠다. 아, 됐다. 올라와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컸어. 드디어 넘어와. 대짱 넘어와야 돼. 그렇지. 야, 한 마리 더 나왔다. 얘는 혹시 모르니까 뜰채로. 이야, 떼짱 잘 넘어왔다. <laughs> 와, 드디어 한 마리 잡았구나.
아이고, 겨우 월척이나 될래나 얘는? 아, 그래도 새벽 한 3시 반 넘어서 드디어, 야, 한 30 한 1 정도? 좀 될 것 같은 세 번째 월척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유, 아주 큰 놈이 안 나와서 그렇지 그래도 낚시는 <laughs> 재밌게 하네요. <laughs> 아, 붕어들 잘 생겼네요. 아유, 세 번째 월척입니다. 들어라. 아이고, 그래도 뭐 아주 큰 놈은 아니어도 토종터에서 이렇게 새우 낚시로 이런 정도쯤만 나와도 오랜만에 낚시는 좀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. 뭐 분위기도 너무 좋고 포인트도 좋고, 야, 저 정면에 떼장이 워낙 커서 넘어오는 게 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은 했는데, 그래도 잘 제압해 가지고 고기들 이렇게 넘겨오니까 그 재미가 굉장히 좀 쏠쏠하네요. 좀 서산 소류지 그림 같은 포인트에서의 하루 낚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제 날이 환해짐과 동시에 이제 잔챙이들이 달려들어서 이제 더 이상 낚시가 안 돼요. 뭐 시간은 지금 이제 6시 조금 넘었는데, 이제부터 더 이상 낚시하는 건 이제 의미가 없어졌어요. <laughs> 어제 하루를 좀 돌이켜 보면은 그래도 어두워지고 나서부터 한 9시 정도까지 한 3시간 동안은 크진 않아도 붕어가 꽤 많이 나왔어요. 꽤 많이 나오고 월척도 한 마리 정도 좀 나왔고요. 그리고 한 3시간 정도는 입질이 없었는데 12시 정도쯤에 이제 두 번째 월척 붕어가 나오면서 새벽에 한 4시, 5시까지는 그래도 꾸준하게 입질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이런 토종터에서 새우 낚시를 하면은 저희가 보통 월척붕어를 목표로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주 큰 붕어는 아니더라도 31, 32, 34 이렇게 세 마리 월척붕어를 만날 수 있었고, 마리수로는 한 열 몇 마리 했으니까 새우 낚시로 <laughs> 정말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얘네들이 다 턱걸이 월척붕어들이에요. 그래, 얘가 제일 큰 애네. 34. 그나마 강렬한 손맛을 줬던. <laughs> 그래.